뜨거웠던 여름을 보내고 어느덧 가을이 성큼 다가왔음을 느끼고 있는 요즘, 가을 감성 진하게 묻어나는 내 가수의 목소리는 최고의 힐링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이에 얼마 전 듣기만 해도 포근한 따뜻한 음색의 소유자는? 이라는 흥미로운 투표가 진행되었습니다. 과연 내가 응원하는 내 가수는 몇 위이고 1위는 누가 차지했을까요? 내용을 전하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잊지 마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듣기만 해도 포근한 따뜻한 음색의 소유자 투표 순위 28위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미얀마 출신으로 트롯 전국체전에 출전하여 한국인의 정서가 담긴 노래를 가슴 절절하게 소화해내어 화제가 되었던 와뉴아 양이 28위에 올랐습니다. 오디션 프로그램 트로트의 민족에서 고등학생의 나이로 준우승을 차지하며 트로트계의 아이유라고 불리고 있고 러블리한 매력과 간드러진 목소리를 뽐내며 비타민 에너지를 전달 중인 김소연님이 27위에 올랐습니다. 할머니를 따라 노래교실에 따라다니며 트로트를 배웠다고 전하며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특유의 맑고 청아한 보이스와 사랑스러운 매력으로 실력자 언니 오빠 삼촌들을 물리치고 트롯 전국체전에서 3위를 차지한 오유진 양이 26위에 올랐습니다. 국악을 전공해 묵직한 음색이 매력적인 가수로 트로트에도 도전, 트롯 전국체전에서 한을 토해내는 듯한 창법으로 시청자들의 심금을 울리며 최종 4위를 거머쥔 트롯 야생마 신승태님이 25위에 올랐습니다. 실용음악과 교수이자 첫 제자가 트로트 황제 임영웅님이라고 소개해 화제가 되었던 분으로 4살 때부터 어머니로부터 노래를 배웠고 파워풀한 가창력과 폭발적인 고음으로 관객들을 열광케 하고 있는 영지님이 24위에 올랐습니다. 립스틱 짙게 바르고를 히트시킨 가수 임주리님의 아들로 어릴 때부터 어머니의 국내외 공연을 따라다니며 자연스럽게 가수의 꿈을 키웠다고 밝힌 가수이자 오디션 프로그램에 참가하여 어머니로부터 물려받은 독보적인 음색과 20대의 나이가 믿기지 않는 깊은 감성으로 동료 선배 가수들의 감탄을 자아낸 재하님이 23위에 올랐습니다. 아침마당 도전 꿈의 무대에서 5승을 거둔 것은 물론 굵직한 가요제에서 대상을 휩쓴 엄청난 실력을 보유한 가수로 특유의 부드러운 목소리로 무대를 장악하며 호평을 받고 있는 최대성님이 22위에 올랐습니다. 어린 나이가 믿기지 않는 깊은 감성과 완벽한 감정 표현으로 팬들을 깜짝 놀라게 하고 있는 트로트 천재로 시원시원한 가창력으로 속을 뻥 뚫어주는 무대를 선보이며 무대에서 흥을 up시킬 줄 아는 아기호랑이 김태연 양이 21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터트롯 경연 무대에서 부른 장민호님의 내 이름 아시죠가 아직도 화제가 되고 있죠. 어린 나이가 믿기지 않는 짙은 감성에 애절함을 가득 담은 목소리로 원곡자 장민호님의 눈가를 촉촉하게 만든 박성온 군이 20위에 올랐습니다. 불타는 트롯맨 경연 무대에서 최종 3위에 오른 실력파 가수로 평소에는 내향적인 편이라고 하지만 무대에서는 폭발적인 가창력과 흥이 넘치는 무대를 선보이며 매력을 뽐내고 있는 민수현님이 19위에 올랐습니다. 얼마 전 콘서트 듣다를 개최하여 매력적인 보이스와 풍부한 감성에 어우러지는 다채로운 선곡들로 관객들과 호흡하며 소중한 추억을 선물한 분으로 맑고 깨끗하며 호소력 짙은 목소리, 섬세한 강약 조절, 단단한 소리가 매력적인 가수 양지은님이 18위에 올랐습니다.
최종 순위 8위로 미스트롯을 마감한 실력파 가수로 5년 동안 코러스 가수로서 활동하면서 웬만한 가수는 거의 다 코러스 가수로 활동하였다고 밝혀 놀라움을 자아내기도 하였고, 그동안 다듬어진 내공과 원숙한 창법으로 귀호강을 선사 중인 김희재님이 17위에 올랐습니다. 특유의 시원시원하고 구성진 목소리로 지친 일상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고, 무대에서는 재치있는 퍼포먼스까지 곁들이며 관객들의 이목을 사로잡고 있는 분이자 한잔해로 흥을 유발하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박군님이 16위에 올랐습니다. 애달픈 목소리와 마음을 울리는 표현력으로 깊은 감성을 전달하며 시청자들의 심금을 울리고 있는 곰탕 보이스의 주인공이죠. 특유의 밝은 에너지와 여신다운 비주얼로 무대를 찾은 관객들을 매료시키며 사랑받고 있는 홍자님이 15위에 올랐습니다. 13살에 데뷔한 트로트 신동으로 미스터트롯에 출연하여 안정적인 가창력으로 무대를 휘어잡은 것은 물론이고, 얼마 전 20주년 단독 콘서트를 개최하여 비가 오는 궂은 날씨임에도 3,500명의 관객을 열광시킨 양지원님이 14위에 올랐습니다. 명실상부 최고의 대세 가수로 묵직한 저음부터 시원시원한 고음, 정확한 기교와 음정까지 갖춘 분이며 특히 압도적인 리듬감으로 리듬탁이란 별명이 있을 정도로 대단한 호평을 받고 있죠. 또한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R&B까지 여러 장르를 소화해 만능탁이란 별명으로 완벽함을 자랑하는 영탁님이 13위에 올랐습니다. 트로트가 좋아해서 우승을 차지하며 데뷔하였고 트로트 전설들을 재현해내는 이분의 노래는 듣는 이의 마음을 울리기에 충분한데요. 특유의 고전적인 창법으로 현인의 환생이라 불리며 감수성을 자극하는 노래들로 사랑받고 있는 조명섭님이 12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터트롯에 재도전하여 우승을 차지해 대세 가수로 떠오른 분이죠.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듣는 팬들을 감탄케 하고 있고 미스터트롯 전국 투어 콘서트를 통해 자신의 끼를 한껏 발휘하며 팬들에게 소중한 추억을 선사한 안성훈님이 11위에 올랐습니다. 깨끗한 목소리로 노래를 섬세하게 표현해 듣는 팬들의 눈물을 자아내고 있는 분으로 메아리로 편안함을 선사함과 동시에 깊은 감성을 통해 영화의 한 장면을 보는 듯 촉촉하게 그려내며 사랑받고 있는 송민준님이 10위에 올랐습니다. 전국 노래자랑 예산군 편에 참가해 최우수상과 상반기 결선 장려상을 수상한 실력파 가수로 미스터트롯에 출연하여 가습기 보이스라는 별명을 얻었고 불타는 트롯맨에서는 매번 레전드 무대를 선사하며 최종 2위를 차지한 신성님이 9위에 올랐습니다. 섬세한 미성과 간드러지는 꺾기로 쟁쟁한 트로트 가수들 사이에서도 독보적인 음색을 선사하며 듣는 이들의 마음을 울리고 있고 절로 흥이 나는 장구 퍼포먼스로 장구의 신이라 불리며 행사나 콘서트 무대에서 그 진가를 발휘하는 박서진님이 8위에 올랐습니다. 재능만큼 최고의 기술은 없는데 그 재능을 타고났다는 극찬을 받은 트로트 천재로 정식으로 노래를 배운 적 없이 독학했다고 알려져 더욱 감탄이 나오는데요. 이찬원님도 진짜가 나타났다라고 언급할 정도로 엄청난 노래 실력으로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전유진 양이 7위에 올랐습니다. 목소리가 정말 묵직하면서 특유의 꺾기와 창법이 너무나도 구수하여 청국장 보이스로 불리며 엄청난 사랑을 받고 있는 분인데요. 특히 음정이 완벽할 정도로 정확하고 감칠맛 나는 표현력과 진국이라 불릴 만큼 시원한 창법으로 이분의 노래를 듣고 있으면 속이 뻥 뚫리는 기분이 들게 하는데요. 트로트의 맛을 제대로 살릴 줄 아는 명품 가수 이찬원님이 6위에 올랐습니다.
이분은 트로트는 물론 발라드, 팝 등 다양한 장르를 모두 소화 가능하며 칼음정 칼박자가 특징으로 음역대도 넓어 높은 음역대의 곡도 무리 없이 소화할 수 있는데요. 낮은 키의 곡도 중후하게 소화해내는 독보적 음색의 소유자인 김희재님이 5위에 올랐습니다. 신곡 독백으로 가을 감성을 제대로 선보이며 인기몰이 중인 분이죠. 어린 나이이지만 음정과 박자가 정확하고 쓸데없는 잔재주와 기교를 부리지 않으며 심금을 울리는 호소력으로 결정타를 날리며 듣는 이들의 마음을 울리고 있는 정동원 군이 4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터트롯 출연을 통해 대박을 치며 20년이 넘는 긴 가수 생활 끝에 최고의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으며 오랜 시간 여러 장르를 통해 연마한 다양한 창법이 노래에 녹아들어 듣는 이들의 심금을 울리는 분인데요. 특유의 묵직한 음색과 흔들림 없는 탄탄한 가창력으로 사랑받고 있는 장민호님이 3위에 올랐습니다. 호소력 짙은 음색과 담백하면서도 자신만의 감성을 잘 표현하여 여운이 남는 무대를 선보이고 있는 분인데요. 다른 가수의 곡도 자신만의 감성을 듬뿍 담아 마치 자신의 노래처럼 소화해내는 진해성님이 2위에 올랐습니다. 듣기만 해도 포근한 따뜻한 음색의 소유자 1위는 바로 박지현님입니다. 시원한 가창력과 수준급 댄스 실력으로 트로트계의 팔방미인으로 주목받으며 미스터트롯 최종 선을 차지하였고 재미있는 가사로 중독성 넘친다는 평을 받으며 팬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곡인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로 활동 중이고 얼굴까지 잘생겨 여심까지 흔들고 있는 박지현님, 다시 한번 1위 축하드립니다. 투표 명단에는 없었지만 이분도 빼놓을 수 없죠. 미스터트롯 4위를 차지한 분이자 트로트와 파바로티를 합친 트바로티로 불리며 스타덤에 오른 분으로 풍부한 성량으로 마치 CD를 틀어놓은 것 같은 단단한 발성, 안정적인 호흡 등으로 장르에 구애받지 않는 김호중님을 응원합니다. 이분 역시 투표 명단에는 없었지만 빠질 수 없죠. 미스터트롯에서도 압도적인 득표율로 1위를 차지한 바 있고 고음을 올릴 때나 저음으로 내릴 때도 전혀 인상을 찌푸리지 않고 편하게 부르며 목에 힘을 세게 주지 않아도 부드럽지만 강한 목소리를 내는 것이 강점이라는 평인데요. 탁월한 감정 표현력으로 가슴 뭉클하게 만드는 임영웅님의 목소리, 가을에 정말 듣기 좋은 것 같습니다. 가시기 전에 댓글로 내 가수에게 힘이 되는 응원 잊지 마시고요.